안녕하세요, 영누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 커뮤니티 설문조사 결과 내신 영어 공부법을 원하는 분들이 가장 많아서 영상을 찍었어요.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이미 올렸더라고요. 달라요. 최대한 겹치지 않게 만들었으니까 그 전 영상도 꼼꼼하게 봐주세요. 조회수가 4.7만 정도 나왔거든요. 이제 첫 내신을 보는 고1들이 아마 가장 막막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시험 유형부터 우선 문제를 보여드릴게요. 빠밤. 객관식에서는 이런 식으로 수능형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근데 내신 시험에서 이런 수능형 객관식 문제는요, 시험 범위를 열심히 공부를 했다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주어진 문장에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거, 흐름과 관계없는 거, 이게 수능형 독해 문제들인데 이미 이 지문을 공부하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은 되게 빨리 풀어야 돼요. 오히려 객관식에서는요, 이런 내용일치 문제, 수능에선 되게 쉽거든요. 근데 내신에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선지가 영어로 나오면서 일치하는 것, 일치하지 않는 것을 모두 골라라, 윗글을 읽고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이 뭐냐, 그 자리에서 해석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기가 필요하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내신에서는 지금 보시는 이 유형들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서술형도 좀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여드리면 보통 가장 많이 나오는 것들, 영작, 이 지문에서 이 단어들을 줄 테니 배열해서 문장을 만들어라. 필요시 어형을 변화시켜라. To가 없는데 붙이거나 아니면 ing를 붙이거나 과거로 바꾸거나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어법상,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을 찾아서 고쳐라. 가장 흔한 서술형 문제입니다. 영작과 어법, 요약문이 가장 어려워요. 주어진 글을 요 한 문장으로 선생님이 요약을 해놓으시는데 여기 들어갈 말을 골라서 써야 돼요. 그나마 한 단어면 괜찮은데 막 세네 단어, 다섯, 일곱 단어씩 써야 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보통 이런 문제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한 문제씩만 내긴 하는데 이거 많이 내는 학교들은 막 세네 문제씩 내기도 합니다. 이런 요약문 문제는요, 절대 암기한다고 풀리는 문제가 아니고 영어 기본기가 탄탄하고 그냥 실력 자체가 좋아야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들을 시험에서 대체 어떻게 맞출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꼭 선행해놔야 하는 작업이 있는데요. 우선 시험 범위를 다 좀 파악을 해놓으셔야 돼요. 중학교랑 완전 다르기 때문에 대충 범위가 이 정도인가 보다 생각하지 말고 직접 책으로 펴보고 확인을 해봐야 돼요. 보통 고등학교 영어 시험 범위는 교과서 2과 플러스 부교재 혹은 모의고사 다 들어가는 학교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범위를 1회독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이 범위를 딱 보면 알 거예요. 정말 많다. 지문 내용이 정말 많다는 걸 알 텐데 처음에는요, 내용 위주로 읽어요. 내용 위주로 파악을 하는 거예요. 아, 이런 내용이구나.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구나를 읽으면서 꼭 모르는 단어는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줘야 합니다. 따로 노트에 정리하면 더 좋죠. 내신 때는 정리한 걸 보니까. 처음에는 내용 위주, 모르는 단어 위주로 확인을 하고요. 2회독 때는 어떻게 하냐? 어법과 어휘를 표시하면서 공부를 하세요.
주요 어법이랑 어휘, 동의어, 유의어, 그 다음에 반대 단어들을 표시를 하면서 읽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제가 실제 사용하는 수업 자료인데요. 이런 거예요. 아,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니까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돼 있고 생략돼 있는 거 써보고 which나 that 같은 게 생략이 돼 있는 거고 twice as as, 아, 몇 배, 맞아, 두 배라는 거였구나. 요 어순 맞아. inhibit, 억제하는 거기 때문에 생성하다 이런 단어가 나오면 안 되겠구나. 이 단어의 동의어는 어떤 단어들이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면서 읽어줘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공부할 때 되게 꼼꼼하게 학습을 하게 돼요. 이런 작업을 하면서 당연히 내용은 당연히 한 번 더 복습을 하게 되겠죠. 3회독 세 번째 공부를 할 때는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문장들 있죠. 이거를 영작하라고 했을 때 내가 못하겠다 하는 그런 문장들을 체크를 해두세요. 체크를 하면서 노트를 펼쳐서 한글 보고 영어 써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걸 하면서 내용 복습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이 문장을 좀 이렇게 잘 모르겠다. 이렇게 체크를 좀 해놓고 이 문장을 가려요. 가리고 한글 문장을 보면서 문장을 영작을 해보는 거죠. 노트에다가. 이걸 하기 전에 우선 문장을 한 3번에서 5번 정도 소리내서 읽으면서 먼저 써봐도 좋고요. 그리고 서술형 대비를 할 때 어쨌든 서술형 문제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영작 문제니까 이 연습을 후반부에 한 3회독, 4회독 할 때 해주면 됩니다. 영작 연습 꼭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서술형에서 이런 문제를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영작하는 거잖아요. 이 한글을 보고 이것들을 사용해서 영작을 하라고 하는 거니까 이런 문제들을 맞출 수 있겠죠. 서술형의 영작 이외에도 뭐 틀린 문법을 찾아서 고쳐라, 그리고 이렇게 지문 빈칸에 들어갈 말, 알맞은 단어를 써넣어라 이런 문제 유형도 나오는데 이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앞에서 어법, 어휘 공부를 충실히 했다면 어렵지 않게 맞출 수 있는 서술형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여기서 내신 공부에서 진짜 핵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꼭 해보세요. 근데 우선 이걸 하기 위해서는 학교에서 필기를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서 필기가 잘 정리된 원본이 하나 있어야 되고 혼자 스스로 연습할 수 있는 문장 단위의 학습지가 필요합니다. 이건 제가 실제 내신 때 사용하는 자료고 저는 이렇게 필기를 해주고 이거를 칼라로 나눠줘요. 이 필기를 우선 복습을 해요. 복습을 한 다음에 이렇게 연습할 수 있는 자료에다가 종이 같은 걸로 이렇게 한글 부분을 가리고 이 부분을 다 종이로 가려놓고 이 영어 문장을 본 다음에 스스로 해석을 해보는 거예요. 해석을 해보고 어떤 부분이 해석이 잘 안 되는데 그 밑에 한글 보면 바로 알잖아요. 그러면은 이 부분에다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놓는 거예요. 나 인공 감미료 잘 이게 해석이 잘 안 됐었네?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만약에 make you want more sweet food 이 부분이 해석이 잘 안 됐어. 아, 단 음식을 더 원하도록 만든다. 이 부분이 잘 해석이 안 되네. 이런 것들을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선생님 필기를 까만색으로 써보는 거예요.
아, 그때 선생님이 여기다 네모 막 쳤었던 것 같은데 이게 중요하다 그랬었고, 그리고 아, 쌤이 막 이거 하나의 세트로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뭐 make 다음에 뭐였지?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쌤이 이렇게 괄호로 묶었었는데 얘는 접속사였나 관계대명사였나? 아, 접속사였나? 이렇게 한번 써보고 이런 연습 있죠. 이걸 해보는 거예요. 그럼 이걸 하면 뭐 해야겠어요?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나요? 아니지. 맞춰봐야지. 선생님 필기랑 맞춰봐야지. 그래서 내가 선생님 필기를 놓친 것들은 아, 맞다. 쌤은 여기다가 this 네모 치라 그랬었는데 맞아, 이게 앞문장에서 중요하다고 했었어. 선생님 막 이렇게 표시를 했었는데 아, make 다음에 명사 나오고 동사 원형 나오는 거였구나. 이게 명사가 동사하게 하다였구나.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놓으면은 시험 범위 내에서 어느 부분이 해석이 잘 안 됐었고 아, 중요했다고 선생님이 말한 부분을 내가 못 떠올렸네? 아, 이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였구나를 한 번 더 복습을 하는 거죠. 내가 스스로 써보고 맞춰보고 보강하고 이렇게 해주면 앞에서 말한 3회독을 하기 전에, 영작 연습하기 전에 이 작업을 해주면 정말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어요. 뭐 2회독 대신에 이거를 대체해도 됩니다. 이렇게 공부를 한 후에 객관식 문제들도 많이 풀어봐야 돼요. 제대로 이해한 건지 문제를 풀면서 또 확인할 수 있으니까 연습 문제들, 객관식 문제들을 많이 풀면서 지문 내용을 계속 복습하고 읽고 또 읽고 그렇게 풀다 보면 수능형 객관식 문제가 자연스럽게 대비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 시험은 전략이에요. 마지막 필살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내신 영어든 수능 영어든 모든 시험을 관통하는 한 가지 법칙이 있어요. 바로 쉬운 문제를 무조건 다 맞추는 거. 이걸 위해서는 풀어볼 만한 문제, 난이도가 낮은 문제를 무조건 맞춰야 한다는 의미거든요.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5분 동안 한 문제에 몰빵해가지고 어려운 문제 한 문제 맞추는 것보다 그 어려운 문제도 대부분 3점 정도일 거란 말이에요. 그것보다 5분 동안요, 쉬운 문제를 5문제 맞추는 게 당연히 점수를 더 잘 맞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7번을 풀다가 아, 근데 7번 너무 길어, 막 어려워 이러면은 우선 넘겨야 돼요. 넘기고 8번 넘어가려고 객관식 하기 전에 서답형이 있네? 어머, 근데 누가 봐도 너무 어려워 보이고 지금 요약하는 건데, 아, 보기는 또 왜 이렇게 많고 써야 될 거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는 진짜 안 되겠다. 물론 5점이긴 하지만 이거 하다가 내 시간 다 날라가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런 건 빨리 제끼고 나중에 풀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8번으로 빨리 넘어가야 돼요. 그나마 얘는 선지가 한글이잖아. 그럼 이런 것들은 더 빨리 그리고 정확하게 내가 맞출 확률이 또 올라가거든요. 이런 걸 먼저 풀어야 돼요. 이런 전략이 있어야 되는데 특히 고1들 처음으로 중간고사 보는 학생들은요, 그냥 어머 7번 풀고 서답형에 나왔어? 그럼 이거 풀어야지. 그럼 여기서 시간 온통 막 왕창 쏟아대다가 못 풀어요. 틀려요. 그러면서 8번 풀고 막 뒤에 부분에 서술형 부분 막 그냥 막 다 몇 문제 남겨버리고 손도 못 대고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 심리가 이런 거지. 앞에 나온 문제는 무조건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수능 영어도 그렇게 풀면 안 돼요. 어려운 문제는 넘기고 객관식 문제부터 풀어요. 서술형 우선 마지막에 푸세요. 객관식 문제 중에서도 쉽고 빠르게 풀 수 있는 수능형 유형들, 그런 문제들을 먼저 풀고, 사실 이런 것도 어려워요. 7번하고 8번 중에는 뭐부터 먼저 풀어야겠어요? 당연히 8번부터 먼저 풀어야지. 더 짧고 선지도 한글이고, 그러니까 이런 걸 먼저 풀어야 된다고요. 풀다가 헷갈려? 우선 넘겨요. 너무 오래 붙잡고 있으면 나머지 뒤에 여러분들이 맞출 수 있던 문제들을 아예 손도 못 대고 놓쳐버리거든요. 그러면 점수가 막 1, 20점이 뚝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문제를 먼저 풀고 어려운 문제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를 나중에 풀어라. 이게 모든 시험의 핵심 전략이에요. 모든 시험에서. 그래서 사실 시간 배분 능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고1 같은 경우는 이번에 첫 영어 내신 시험을 볼 때 서술형 손도 못 대고 끝날 수도 있어요. 중학생 때처럼 절대 영어 시험이 여유롭지 않을 거고 무조건 시간이 부족할 거거든요. 여러분은 이 영상을 봤으니까 너무 당황하지 말고 준비도 조금 더 체계적으로, 시험도 체계적으로 시간 관리 잘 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가 성장하려면 좋아요가 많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좋아요 좀 눌러주셔야겠죠? 이렇게 제가 좀 더 힘을 얻고 열심히 영상 제작할 수 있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